I can see your end coming.
한 개의 이미지가 나오면 다양한 상황들을 이렇게 몇십 개의 이미지를 바로바로 뽑아냈습니다. 이게 반복이 되면 몇백 개, 뭐 헤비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몇천 개의 이미지를 정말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 캐릭터 시트는 한 번에 만들어 놓고 끝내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 이런 다양한 앵글들 있죠. 이런 다양한 앵글들이나 사진들을 다 캐릭터 시트로 계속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정말 무한정으로 정말 어떤 상황이든 대처할 수 있고 쉽게 쾌적하게 퀄리티를 올릴 수 있는 겁니다. face swap이 있긴 한데 어, face swap을 잘 하려면 같은 각도와 비슷한 타겟, 이 원본 이미지와 타겟 이미지가 비슷한 각도이고 그리고 잘 적용될 수 있는 구도일수록 유리합니다. 그래서 저희 AInspire 이미지 편집 툴이 더 중요한 거죠. 이 작업을 거친다면 face swap을 더 완벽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아이디어와 스토리가 있다면 이제는 얼마든지 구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서로 피드백을 주고 서로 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정말 네트워크 공간, 커뮤니티를 만들려고 합니다. 여기서 궁금한 부분도 물어볼 수 있고, 아니면 본인의 작품을 뽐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본인의 어려운 부분이나 궁금한 점을 피드백을 요청할 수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AInspire입니다. 오늘은 이 혼다의 가상 광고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오늘 오랜만에 클래식한 방법으로 AI 영상 제작 튜토리얼을 진행해 볼 건데요. 저희 AInspire에서 제공하는 이미지 툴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기존의 자동 앵글을 만들어주는 거, 캐릭터 시트 만들어주는 거, 배경 시트가 있었는데 배경까지도 만들어주고 의상까지도 만들어주고 배경도 교체할 수 있고 face swap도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정말 제가 실제로 작업을 하면서 느꼈던, 아, 이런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AI 영상 생성, AI 이미지 생성 기능은 타 사이트들에서, 기존의 플랫폼들에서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지만 어, 실제 실무에서 필요한 편집 기능들을 최대한 넣어서 어, 작업하시는 우리 구독자나 저희 수강생분들의 시간을 최대한 세이브할 수 있게끔 끊임없이 업데이트하고 있고요. 요거는 지속적으로 계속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제가 직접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작업을 하면서 필요하다고 느끼는 부분들을 계속 적용을 할 거고, 수강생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필요한 기능에 대해서 의견을 주시면은 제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할 겁니다. 또 한 가지 소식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통합 허브를 이렇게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한편으로는 내부에서 꽤 오래전부터 공식적인 플랫폼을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완성된 건 아니어서 약간의 맛배기만 보여드리면 어, 요금은 이게 절대 아니고요. 요거는 그냥 샘플을 우선 이렇게 놓은 거고요. 이렇게 이미지를 뭐 씨드림, 나노바나나, 미드저니를 한 곳에서 만들 수 있고, 비디오도 이렇게 필요한 비디오들을 생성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이랑 기존의 뭐 힉스필드나 뭐 프리픽이나 어떤 차이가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우선 힉스필드나 뭐 프리픽 같은 경우는 헤비하게 사용하시거나 정말 월간 그 사용량을 꽉꽉 채워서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항상 코인이나 크레딧이 남을 거예요. 저희는 딱 사용한 만큼만, 그리고 이 업계에서 가장 저렴한 요금을, 저희가 이걸로 인해서 엄청난 수익 창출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수강생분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개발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기서 수수료를 그 어떤 플랫폼보다 최저가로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딱 사용한 만큼만 내고 월간 구독이라든지 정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는, 딱 사용한 만큼만 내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께서 정말 찍먹하기 좋은, 아니면 필요한 부분, 기존에 구독하는 사이트들이 있는데 추가 과금을 하- 하기가 애매하다든지 아니면 일정 부분만 사용해야 된다든지 그런 상황일 때 정말 유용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순히 여기에 그치는 게 아닙니다. 뭐 기존에 구독하는 서비스들을 관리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커뮤니티가 핵심인데요. 저희 오픈 채팅방에 지금 이천육백 명 넘게 계시는데 뭐 수강생 방까지 하면 삼천 명이 넘거든요. 그리고 멤버십 뭐 이런 것까지 하면은 삼천 명이 훌쩍 넘는데 여기서 다양한 분들이 저에게 메일을 주세요. 그래서 공모전에 지금 최근에도 수상하고 계속 저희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저도 같이 도와가면서 만들어가고 있는데, 아마 정말 많은 분들이 공식적으로 있는 오픈 채팅방이라든지 오픈되어 있는 곳에서는 뭔가 본인의 작품이라든지 아니면 질문을 자유롭게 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서로 저뿐만 아니라 에이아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서로 피드백을 주고 서로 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정말 네트워크 공간, 커뮤니티를 만들려고 합니다. 여기서 궁금한 부분도 물어볼 수 있고 아니면 본인의 작품을 뽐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본인의 어려운 부분이나 궁금한 점을 피드백을 요청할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을 커뮤니티와 피드백 메뉴에서 저희가 지금 공개할 수는 없지만 개발을 하고 있고요. 요거는 아마도 삼 기 오픈 일정에 맞춰서 정식으로 저희가 서비스를 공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전까지 다양한 의견이나 정말 사용하고 싶은 개선점이 있으시면 얼마든지 저희가 반영을 해서 정말 이 AInspire 세계관 안에서 정말 편리하고 쉽게 AI 친화적으로 에이아이와 AI 영상 제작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만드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 전 단계까지는 여기 지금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이 허브에서 학습하시고 스토리보드 만드시고 이미지 툴 하시고, 레퍼런스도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한 번에 영상을 자동으로 몇백 개를 캡처해주는 영 점 일 초 단위로도 캡처할 수 있어요. 이런 기능들 지금 다 개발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AI 영상 제작을 하면서 정말 초보자분들도 그리고 전문가분들도 정말 쉽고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게 즐겁게 AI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AInspire의 궁극적인 비전이자 목표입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이 이미지 툴을 활용해서 전체적인 이 영상을 만들었던 프로세스 튜토리얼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제공해드리는 미드저니 프롬프트에서 우선 캐릭터를 먼저 만들었어요. 캐릭터를 정말 이렇게 추상적으로 요청을 해줘도 뭐 이렇게 확장을 한다든지 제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사이버펑크 스타일로 만들어 달라라고 요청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지금 메인 캐릭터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 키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제 미드저니로 생성을 하고요. 이 키 이미지를 바탕으로 저희가 개발한 AInspire에서 face swap이나 배경 교체나 의상 교체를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오프닝에서 시청했던 그런 결과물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아이디어와 스토리가 있다면 이제는 얼마든지 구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정말 이제는 중요한 거는 어, 기술적인 부분은 저희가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려서 상향 평준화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아이디어, 창의성, 그리고 여러분만의 고유의 이야기가 정말 중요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삼 기에서 더욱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에이아이에 쌓인 직관을, 이 직관을 활용해서 에이아이에게 위임한 것을 선택하고 취합하는 능력을 최적화하는 과정을 다룰 예정이고요. 거기에 맞춰 기술적인 부분들이 정말 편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토바이 추격신의 숏필름을 만들어 달라고 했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 지피티의 시나리오를 전적으로 위임하는 거는 진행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실망스러운 결과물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백 퍼센트예요. 이야기 같은 경우는 고유의 이야기를 만들어야 되고 씬 같은 경우도 다양한 툴을 활용해서 툴이 쉽게 만들어주는 거긴 하지만 고유의 이야기만큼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야 돼요. 저도 이번에 지피티를 통해서 생성해봤지만 전혀 저, 어, 뭐랄까요. 컨셉 정도는 가져왔지만 실제 이야기는 저의 고유의 스토리, 그리고 기존에 있는 혼다 광고를 패러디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번 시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온라인에서 유튜브에서 진행하는 것들은 기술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뭐 공모전이나 실제로 상업 프로젝트에 사용하는 그런 시나리오의 디테일을 사용할 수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목표에 맞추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프리픽에서 이미지를 넣어서 옷이나 이런 것들을 변경하실 수도 있고, 아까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AInspire 이미지 편집 툴에서 또 동일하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진행할 때는 이제 업데이트 하기 전이었는데요. 그래서 미드저니 프롬프터를 활용해서 AInspire 미드저니 프롬프트를 활용해서 다양한 프롬프트를 만들었습니다. 드림이나에서도 생성을 해봤는데 드림이나에서 생성을 배경을 저희가 미래, 근미래의 미래 배경을 한번 생성을 해봤는데 좀 매우 실망스러워서 드림나에서는 사용하지 않게 되었고요. 씨드림이 확실히 좀 컨트라스트가 높고 채도가 높은 단점이 있긴 한데 나노바나나랑 시드림을 번갈아서 쓰는 것이 결과 최적의 결과물을 낼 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뽑힌 인물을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서른세 개의 앵글을 클릭 한 번으로 어 바로 이렇게 생성할 수가 있는 거죠. 저희 AI 이미지 툴에서요. 배경도 이번에 업데이트를 해서 배경 역시도 이렇게 한 번에 앵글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이렇게 캐릭터 시트를 정리해 놓고 여러분들이 작업을 쾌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캐릭터 시트를 왜 만들어 놓, 놓느냐 라고 하면 다양한 시나리오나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고, 여기서 한 번에 만들어 놓고 그치는 게 아니라요. 이 캐릭터 시트는 이 한 번에 만들어 놓고 끝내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 이런 다양한 앵글들 있죠. 이런 다양한 앵글들이나 사진들을 다 캐릭터 시트로 계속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정말 무한정으로 정말 어떤 상황이든 대처할 수 있고 쉽게 쾌적하게 퀄리티를 올릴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단 최초에 한 번만 하는 작업이 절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힉스필드에서도 face swap 기능을 써봤는데 face swap 기능이 만능이 절대 아니더라고요. AInspire 이미지 툴도 face swap이 있긴 한데 어, face swap을 잘 하려면 같은 각도와 비슷한 타겟, 이 원본 이미지와 타겟 이미지가 비슷한 각도이고 그리고 잘 적용될 수 있는 구도일수록 유리합니다. 그래서 저희 AInspire 이미지 편집 툴이 더 중요한 거죠. 이 작업을 거친다면 face swap을 더 완벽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같은 구도와 비슷한 크기일수록 face swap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레이션, 저희 이번에 오프닝에서 본 작품 중에 전화 받는 씬 있죠? 전화 받는 씬에 내레이션을 이렇게 넣었고요. 저희 AInspire 이미지 툴에서 이렇게 face swap이랑 배경 교체를 하는 과정을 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초기화를 하시면 다시 추가적으로 실행하실 수 있고 이렇게 prepping에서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비율이 없는데 비율도 지금 업데이트를 해놨어요. 그래서 비율도, 자, 나노바나나랑 시드림을 번갈아 가면서 이미지들을 계속 일관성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나노바나나가 확실히 이런 질감이나 조명 같은 경우는 훨씬 압도적으로 뛰어나요. 시드림은 이런 부분에 좀 취약합니다. 근데 가끔씩 시드림이 더 좋은 결과물을 낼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병행해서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 한 번에 좋은 결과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테이크를 실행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씬을 만드는데 정말 상업 프로젝트 때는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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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try를 해야 될 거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교육용 그냥 자료를 만드는 거지만 최대한 많은 테이크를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들을 어, 대부분 나노바나나나 Freepik을 통해서 만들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동 앵글을 생성해서 한 개의 이미지가 나오면 다양한 상황들을 이렇게 몇십 개의 이미지를 바로바로 뽑아냈습니다. 이게 반복이 되면 몇백 개, 뭐 헤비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몇천 개의 이미지를 정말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떤 상황에도 정말 잘 대응할 수 있겠죠. 우리가 이 화각이나 뭐 이런 것들이 항상 AI 영상을 만들면서 저도 아쉬운 점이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 부분은 어, 지속적으로 보완 업데이트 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앵글을 계속 추가하고 어, 상황에 맞게끔, 앞뒤에 insert나 이야기의 상황에 맞게끔 이제는 자유롭게 어, 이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거죠. 결국에는 더욱더 아이디어와 여러분의 스토리가 중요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 작업을 계속 했고요. 그래서 계속 다양한 시도를 하면서 이미지의 디테일을 높- 높이려고 했습니다. 중간에 이- 이미지가 한번 끊어져 가지고 영상 생성하는 것들이 거의 녹화가 안 됐어요. 어쨌든 이미지들을 이렇게 생성하고, 영상은 대부분 원래는 Hailuo 이 점 삼이 새로 나와서 Hailuo 이 점 삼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Hailuo 이 점 삼은 좀 저는 조금 저의 이런 프로세스나 에서는 좀 추천하기 어렵겠더라고요. 너무 아직 좀 퀄리티가 떨어진다라고 생각이 됐고, 가장 좀 불편했던 건 너무 AI 같은 질감과 컨트라스트가 높은 그런 특유의 어, 너무 클래식한 촌스러운 그런 느낌이 도저히 저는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두 씬 빼고는 다시 다 클링, 이번은 거의 다 클링을 사용을 했습니다. 클링을 사용해서 진행을 했고 몇몇 어, 특수 효과만 Higgsfield의 템플릿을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들의 fine cut, rough cut을 하고 있고요. 몇몇의 뭐 디테일한 파인 컷 이후에 이 과정 같은 경우는 저희 열세 시간 몰아보기 편을 보시면은 쉽게 활용하실 수 있고 다 저희가 아주 자세하게 언급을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컷 편집을 빠르게 하고 있고요. 로고를 넣고 화면 비율을 좀 수정을 한 이후에 오디오 작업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어- 언제나처럼 아티스트에서 비지엠을 다운을 받았고, 그리고 사운드 이펙트에서 어, 비 오는 소리, 폭발 소리, 뭐 전화 받는 소리, 오토바이 소리 이런 것들을 가져와서 이렇게 어, 트랙에 맞게끔 쌓아주고 볼륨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파즈에서 이번에도 upscale을, 비디오 upscale을 진행을 해서 포케이 화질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Dehancer로 저희 film grain이라든지 black Pro Mist 필터로 촬영한 것처럼 빛이나 흰색 부분을 도드라질 수 있게끔 마지막에 어, 처리를 해줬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배경까지, 배경 의상, face swap, 캐릭터 앵글까지 이렇게 어, 자유자재로 이제 만들 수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 수강생분들한테는 모두 제공하고 있고, 수강생이 아니신 분들도 멤버십 골드 회원 이상을 가입해 주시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통합 허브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설명을 드렸고, 저희가 실제 지금 개발하고 있는 에이아이 콘텐츠 생성 플랫폼 같은 경우는 어, 오픈 일정은 저희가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 저희 삼 기 수강생들의 혜택으로 요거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요금 같은 경우는 사용한 만큼만 활용할 수 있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때는 이제 커뮤니티나 이 피드백, 이 카테고리도 활성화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내가 사용한 금액을 볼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가장 똑똑한 사람보다는 가장 먼저 실행으로 움직이고 많이 만들어 본 사람이 에이아이 시장에서 유리합니다. 에이아이가 다 만들어주는 세상이 된다고 가정했을 때 그때 차별화를 만들 수 있는 거는 본인이 만든 브랜드가 진짜 자산이 됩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 채널 에이아이 영상 제작 하시는 분들은 꼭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강의가 아니더라도 빠르게 실행으로 옮기고 매일매일 에이아이를 학습하시길 진심으로 추천합니다. 여러분들이 더 쉽고 재밌게 에이아이 라이프를 즐길 수 있도록 AInspire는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AInspire였습니다.